해야 되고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고. 사실 재물이 그만큼 움직이는 만큼 들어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재물은 그닥 그닥 그렇습니다. 부친의 어떤 건 있지만은, 그래서 아주 돈 버는데 대단히 바쁜 사람들, 근면 성실한 사람들 대표적인 아이콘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여러분 그 신살 중에 하나를 보시면은 신살의 제목에 혹시 그 퇴신이라고 있어요. 그 퇴신.
퇴신.
퇴신이 이렇게 했는데, 이제 퇴신은 이제 어떤 뜻이냐면요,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 혁기 병방서라든가 어떠한 그다음에 이제 유고 선생, 맘령 선생 책 같은 데 우리가 신살을 다룰 때는 많을 때는 혁기 병방서는 500개 정도를 우리가 일반 신살을 다루고 있어요. 근데 이 500개 정도 쓰면 안 돼요, 다. 여러분 우리 그 신살 명리학 책에서 보면 83개를 갖다 쓰거든요. 근데 실제 또 많이 쓰는 건 70개밖에 안 됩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퇴신이 들어와 있는데 진교퇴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진신이 있고 교신이 있고 퇴신이 있고 복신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육십갑자가 구성이 1위, 즉 갑자부터 해가지고 15위까지 이렇게 놓여있고, 16부터 30, 그 다음에 31부터 45, 46부터 60, 요게 네 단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쭉 여기 15까지 나눠보면 제일 처음에 들어온 걸 요걸 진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맨 마지막에 이렇게 놓여지는 걸 가지고 요걸 복신 이렇게 하고, 요게 14번째 딱 놓여지는 것, 복신 바로 앞에 있는 걸 이걸 퇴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 복신을 놓게 되면, 이런 사람들은, 복신에 놓인 사람들은 전도가 불투명해. 그래서 굉장히 불안해. 물론 요 퇴신을 놓은 사람도 일단은 아, 내가 다음에는 끝날 거야, 끝날 거야 라는 심리가 대단히 강해. 요게 지금 정미 같은 건 여기 들어와 있어요. 31번에. 요게 45번, 44번째예요. 여러분 60갑자를 보면 정미는 44번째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44번째 있어. 45번째가 이게 복신에 놓여 있거든. 그래서 44번째 오는 이렇게 뭐 퇴신을 놓게 되면요, 대체적으로 불안하답니다. 불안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들을 심사숙고하지 않고 팍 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퇴신이라고 한다면 한마디로 딱 잘라야 돼. 청개구리예요.
청개구리 쌀이고 이걸 머피 신살이라 그래요. 머피살 이렇게. 머피 영어 있잖아요. 머피. 이 머피는
머피 법칙.
그렇죠. 내가 세차했더니 비 오는 거야. 선생님 오늘 우산도 비도 안 오는데 우산 긴 지팡이 우산 들고 오느라고 좀 창피하셨죠?
아니, 하나도 비가 왔어요.
응? 그래요? 그래요? 그럼 다행이네. 딱 들고 왔는데 장화까지 신었어. 쫓겨난 거 있고. 근데 태양이 쫙 내리치는 거야. 이걸 들고 다니는데 장화 창피했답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그 기억을 아직도 못 잊어. <laughs> 근데 여학생이 지나가는데 얼마나 창피한지 그걸 가지고 우리가 퇴신이라고 얘기한다. 퇴신은 그렇게 진교태복에 마지막 복신 앞에 오는 14번째였어요. 그러니까 앞이 전도가 불투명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심리예요. 그래서 아무거나 내질리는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미일주들은 어떤 일을 하는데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한 일의 결과가 불미스러운 경우가 많아요. 근데도 이제 여러분 또 함께 보시면 그 신사를 보면은 뭐가 있냐면 육수라는 게 있습니다. 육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퇴신 머피살은 정미, 정축, 뭐 임진, 임술 등이 있습니다만 육수 등이 있어요. 육수도 병오에서 정미에서 무오, 뭐 무자 이렇게 있습니다만 육수살을 동시에 낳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육수살 독, 이 육수 6개 육수가 이렇게 있어요. 육수라고 얘기합니다만, 야, 이렇게 육수살도 놓게 되면은 일단은 이게 동업하시면 안 돼요. 동업하면은 육수살을 놓은 사람들은 동업하면은 반드시 돈 잃고 친구 잃습니다.
자기가 뛰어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선민성이 강해서 그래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병오, 정미, 무오 이렇게 임자, 기미, 기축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볼까요? 어떤 사람이 무오일주야. 무오일주인데 공부는 잘하겠죠. 선민성의 대표적인 일주가 무오예요. 나 잘났네 이런 뜻이잖아. 쉽게 말해서 자만심이에요. 이런 얘기예요. 중국 속담에 콩나물이 키가 크다고